아, 그러면 이제 고액 기탁금 제도가 이제 폐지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네.
폐지가 되면이 아니라 고액 기탁금 제도 폐지를 위해서 그 어떤 방법이 가능할까요? 왜냐면은 지금 고액 기탁금 폐지를 위해서 이게 평등권 위배라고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제소가 됐지만은 두 번 다 기각을 됐거든요. 각하인지 기각인지. 그렇다면은 앞으로 또 다른 사람들이 또 이 평등권 위배라고 명백하게 저는 우리는 이제 평등권 위배다. 왜? 이 선거의 기본이 평등권이잖아요. 투표, 1인 1표. 그죠? 그리고 선거권은 누구나에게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돈이 많다고 선거권을 주는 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피선거권도 돈이 있어야만 피선거권을 주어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우리 법 정의에도 어긋난다, 사회 정의에도 어긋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헌법재판소에서는 이거를 두 번 다 이제 안 된다고, 이건 정당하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정당성의 근거로 이제 후보 난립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다면은 앞으로 어떻게 고액기탁금 폐지가 가능할지 혹시 생각을 해보실 수 있나요?
고액기탁금 문제를 폐지하려면 일단 어쨌든 국민들의 여론 형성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론 형성이 중요한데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언론의 지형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걸 보면은 일단은 과연 이런 언론 지형에서 올바른 그 정치 문화가 만들어질 수 있느냐 봤을 때, 그럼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거는 국민 여론을 충분히 환기시킬 수 있는 뭐랄까 미디어랄까 매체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것이 무엇인지, 효율적인 방식이 무엇인지를 고민해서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릴 수 있는 매체라든가 도구들을 먼저 만들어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일단 진실을 알려가고 또 국민 여론을 형성해서, 어차피 정치라고 하는 거는 여론 형성이 중요하잖아요. 올바른 여론 형성, 미디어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언론이 올바른 진실을 이야기하지 않는, 또 전문가들이 진실을 얘기하지 않아요. 또 그렇기도 하고, 그런 이제 그 좀 생활이 어려운 분들은 또 그런 매체를 접하기 쉽지도 않고, 그러면 국민들의 여론을 올바르게 형성해가는 방식을 우리가 연구를 해서 거기부터 좀 이렇게 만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여론 형성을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그 중에서 뜻 있는 분들이 가지고 생겨나면 그분들과 함께 연대해서 이 기탁금 문제를 좀 폐지하는 방식으로 충분한 여론을 형성하면 정치권을 압박, 일단은 정치권을 압박해서 법 제도를 바꾸려면은 기성 정치권을 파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들을 칠 수 있는 충분한 건강하고 그 힘 있는 여론을 우리가 만들어 가자. 그런 방식으로 좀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참 어려운 부분이 많을 텐데 이제 공도 이게 이런 운동하다 보면 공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이제 그렇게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해 나가려고 하는 뜻 있는 분들이 생기면 그걸 바꿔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 고액 기탁금 그 선거제도 폐지는 진보가 좋아할까요? 아니면 보수가 좋아할까요?
글쎄요, 뭐 진보에도 그렇고 보수에도 그렇고 정치를 하고 싶은 신인들이 많잖아요. 그 둘 다 이익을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해관계라고 하는 것은 첨예하게 대립돼 있고, 그죠? <laughs> 그러니까 각자의 이해를 정치를 통해서 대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정치 신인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겠죠. 그럼 이건 진보나 보수의 문제가 아니고 이제 정치 신인들이 좀 더 참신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헌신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뭐 진보나 보수나 어느 특정 집단이 좋아하는 게 아니고, 예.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 고액 기탁금 제도가 폐지됨으로 인해서 후보 난립의 위험이 있다라고 이제 그 헌법재판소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주장을 했는데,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고약 기탁금 문제가 없는 나라의 사례들을 <laughs> 자료를 수집하고 이렇게 해서 근거 자료를 만들어내고, 과연 후보 난립을 하겠다고 하는 법원이 판단하는 근거가 뭔지 그것부터 우리가 좀 짚어봐야 되고요. 그럼 충분한 근거가 없는데 후보가 <laughs> 난립한다는 근거가 뭐냐? 법원이 그렇게 판단하는 합리적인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다른 나라에는 충분히 고액 기탁금 없어도 정치가 잘 되고 있는데 그 근거가 부족하다. 이제 그런 논리로 우리가 이제 치고 들어가야 되겠죠. 네.
네, 실제로 이제 그 유럽 쪽에서는 정치 선진국이라고 말하는 이제 유럽 쪽에서는 기탁금 제도가 거의 있는 나라가 없거든요. 그 아까 말씀드린 영국 이외에는 이제 찾지를 못했는데, 그런 나라들에서는 오히려 정치적인 어떤 갈등이나 그런 게 사실 우리나라보다 더 적은 것 같거든요.
예, 물론 지정학적으로나 여러 가지 이제 그걸 다 같이 분석을 해야 되겠지만 우리나라는 굉장히 복잡한 <laughs> 나라잖아요. 일단 남북한이 갈라져 있고, 그다음에 주변 강대국들이 일본, 중국, 러시아를 둘러싸고 있고, 이제 다른 나라에서는 그걸 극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노력을 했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좀 그 제도를 하나하나 바꿔나가면서 그래도 우리나라가 상당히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면서 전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뜻 있는 분들이 모여서 제도를 바꿔나가면 충분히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는 그다음에 선행, 우리가 이제 그 대학에서도 어떤 연구를 할 때는 논문에 대한 선행 연구를 하잖아요. 선행 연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고 그런 나보다 선배들이 연구한 연구 자료들을 보고서 그걸 바탕으로 논문도 쓰고 하는데, 이 제도를 하기 전에 우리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제도를 펼쳐나갔고 그렇게 이제 만들어가는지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되고, 그걸 바탕으로 롤모델 삼아서 우리 대한민국 현실에 맞는 기탁금 제도 폐지 운동을 만들어 가야 되겠죠. 예.
네, 그 고액 기탁금 제도가 고액 기탁금 선거제도가 폐지됨으로써 우리나라가 더 민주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더 우리나라 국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고액기탁금 문제 하나만 가지고는 뭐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만 고리를 푸는 열쇠 역할은 할 수 있겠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 고액기탁금 문제뿐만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그 우리나라에는 풀어야 될 숙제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이런 고액기탁금 문제를 폐지함으로써 좀 그 헌신성 있고 봉사정신 있는 분들이 정치에 뛰어들어서 법 제도를 바꿔나가면서 그 언론 지형도 정말 국민들에게 진실을 제대로 알리는 그런 언론에 관련된 법이나 제도도 만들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고액 기탁금 제도가 폐지되면은 우리나라가 지금보다 조금 더 행복한 국가로 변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럴 수 있죠.
무엇인가요?
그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다양한 이익 집단들을 대변할 수 있는 정치인들이 발굴되고 나옴으로써 그들이 그들의 목소리를 내면서 다양한 목소리를 내면서 정치가 바뀌면 또 그 정치라고 하는 건 아까 말한 것처럼 국가의 재화를 어떻게, 예? 부와 재산을 분배하고 하는 거잖아요. 다 돈이 있어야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것이 제대로 정치를 통해서 정치적 제도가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국민 각각 가려운 곳을 긁어줄 수 있는 실질적인 제도들이 만들어지고 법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그 법을 통해서 각자 국민 각자 각자의 이익을 대변할 수 있는, 실질적으로 대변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될 수 있지 않을까.
아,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에 그렇게 됐을 때 그 파퓰리즘? 그러니까 대중이 좋아하는 것만 이렇게 주다가 그 베네수엘라처럼 되지도 않을까 그런 걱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퓰리즘, 예. 포퓰리즘이라는 게 참 오도된 경우가 많은데요. 포퓰리즘이라는 게 뭐 대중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게 포퓰리즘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요. 근데 고액 기탁금 문제가 왜 포퓰리즘으로 가죠? 오히려 다수의 힘 있는 양당 정치, 우리나라의 양당 정치를 통해 이들이 포퓰리즘을 많이 하잖아요. 선거 때 막 말도 안 되는 공약 막 하고 포퓰리즘으로 내밀고 <laughs> 그렇게 되지, 오히려 다양한 사람들이 들어오면 각자가 자신들의 이해관계를 대변할 수 있는 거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포퓰리즘이 줄어들죠. 실질적으로 국민들의 이익을 주는 게 무엇인가에 집중을 하게 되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쓸데없는 공약 내세워서 하지 않게 되겠죠.
보다 다양한 선택지 속에서 합리적인 이제 대중이 판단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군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제 진짜로 시장 안에서 경쟁을 하게 되면 제품들을 잘 만들려고 할 거 아닙니까? 지금 뭐 핸드폰 같은 경우에도 서로 경쟁하니까 서로 막 새로운 제품 만들고 서로 만들려고 하잖아요. 그럼 노력하고 연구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진짜 제품도 좋고 실력 있는 것들이 선택되어지는 것처럼 다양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경쟁하고 하다 보면 진짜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정책을 펴야 될 것인가야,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고 정치 권력을 획득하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양당 정치 속에서 묶여 있으니까 얘는 이 사람들이 기존의 기득권 카르텔 속에 묻혀 있으면서 그들의 논리를 받아들이고 들어가야 되네. 기성 정치권에 들어가려면. 그러면 오래되고 낡은 구세대 정치 문화에 젖어 있기 때문에 이게 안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이런 제도가 변화됨으로써 경쟁 구도는 다양화되고, 그러게 되면 실질적으로 국민들을 대변할 수 있는 정치가 실현되지 않을까요?
네, 그 다윈의 진화론에 의하면은 그 자연 선택설처럼 이 변화하는 급변하는 세계 환경 속에서 가장 적합한 정치 이념을 가지고 있는 집단들이 자유롭게 탄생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가 있겠군요.
네. 예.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은 정치 제도로 만들어지는 거죠. 가성비가 좋은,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정치 체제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은 가성비가 굉장히 나쁘죠.
그래서 사회적 갈등이나 사회적 비용도 증가하는 거고 효율성도 떨어지는 거고.
예, 그리고 비리도 많이 발생하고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사회적 비용이 많이 발생하게 되고.
네, 긴 시간 감사합니다. 그 뭐 한마디 더 하실 수 있으면 하십시오. 자유롭게.
아, 참 이게 우리나라 참 정치를 보면 참 안타까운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말 정치가 바뀌어야 국민들의 민의를 실질적으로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정치 제도가 마련되는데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대선 아닙니까? 대선 정국에서 각 정당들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한쪽에서는 갈아야 된다. 예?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또 뭐 한쪽은 수구 세력 아니냐, <laughs> 수구 부패 세력이라고 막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볼 땐 비슷해요. 둘 다 비슷하고 이런 양당 구조 속에서 과연 국민들을 근데 각 당에서 얘기하는 게 있어요. 응? 차악을 선택해야 된다고. 그런 논리를 계속 주입해하면서 자신들이 권력을 장악하려고 해왔는데 국민들은 오히려 여기서 앞으로 대선에서 누가 되든 그것과 상관없이 지금부터 우리는 새로운 뿌리와 새로운 정치 문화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차악을 선택하지 말고 우리는 앞으로 누가 대선에 당선이 되든 지금부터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만들어가야지, 아니야 지금 차악을 선택해야 돼 이렇게 하면 더 정치가 계속 후퇴할 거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참신한 정치 세력을 키워낸다는 생각으로 그들을 지지해주고 여기서부터 계속 만들어가 되지 않을까. 그럼 이제 그 사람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국민들이 더 열어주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차악이 되거나 좀 더 나쁜 악이 들어서 국민들이 좀 더 고생을 하면 새로운 문화를, 새로운 정치 문화를 열 수 있는 공간이 더 넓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긴 시간 동안 감사합니다.
예.